근데 형은 뭐가 자꾸 이렇게
아니 아니 이거 한 번씩 밀어주면 삼 원씩 삼 원씩 저기 돈이 들어와.
뭘 밀어주면 돈이 들어?
<laughs> 광고 한번 봐주면.
와.
아, 핸드폰에 뜨는 광고를 보면은 일 원?
일 원에서 일 원에서 오 원을 줘.
일 원에서 오 원 사이를 준다고?
어.
일 원 받아가지고 뭐 하려고?
아니, 일 원에서 오 원 사이를 차곡차곡 모으면 커피 한 잔을 먹을 수 있어. 안 해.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해. 어? 이렇게, 이렇게 단돈 오 원을 주더라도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한다고. 아니, 놀면 뭐하니.
꿀처럼 달콤한 잠금화면 허니스크린. 최신 뉴스와 깨알 꿀팁을 빠르고 편하게 확인하고 차곡차곡 쌓이는 적립금을 모아 다양한 상품과 현금으로 교환하세요. 모바일 첫 화면 속 달콤한 혜택 허니스크린.